국민가수 김유하가 갑작스럽게 이찬원의 집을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집 앞에서 김유하가 눈물 가득한 눈빛으로 찬원형, 도와주세요 라며 절박한 심정을 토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김유하의 인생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비밀스러운 소식통에 따르면 김유하는 한 카페에서 이찬원을 기다리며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고 결국 이찬원의 집까지 직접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김유하는 최근 국민가수 프로그램에서 아쉽게 탈락한 이후 자신의 음악적 방향에 대한 큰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비록 라운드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그는 피날레 무대에 초청받아 특별 공연을 준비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김유하는 이찬원에게 저에게 어울리는 곡을 찾는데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특히 일곱 살밖에 안 된 김유하의 독특하고 특별한 목소리는 그에게 어울리는 노래를 찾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김유하는 이찬원이 자신의 음악적 멘토가 되어줄 것을 기대하며 그의 집을 찾았던 것입니다. 이찬원은 김유하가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직접적인 도움을 제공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현재 국민가수 프로그램을 하차했으며 콘서트 준비, 앨범 프로듀싱, 예능 출연 등으로 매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어 김유하를 직접 도울 시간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김유하를 도울 수 있는 적합한 사람을 찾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또한 김유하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연락해라며 따뜻한 위로와 함께 문제 해결을 돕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편 팬들 사이에서는 국민가수 프로그램이 투표 조작 의혹에 휘말려 있는 만큼 이찬원이 이 프로그램에 깊이 연루되지 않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결정이 가장 합리적이며 그의 이미지를 보호하는 데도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김유하를 도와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이찬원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프로그램의 새로운 고정 엠씨로 합류하게 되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찬원은 붐, 장민호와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밝히며 새롭게 합류한 만큼 더욱 뜨거운 열정을 불태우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장민호는 이찬원이 엠씨로서 십사 일 첫 녹화를 시작했다는 소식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렸으며 그의 재치와 사랑스러움이 프로그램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김유하가 국민가수 마지막 밤에 멋진 공연을 선보일 수 있을지, 그리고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팬들은 뜨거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김유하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